최신 LG 무선 청소기 중에서도 눈길을 끄는 LG전자 엘지 코드제로 A9S AX921BH4 오브제 컬렉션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Artlist.io.
강력한 흡입력 280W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하며 1시간 사용 가능으로 넉넉한 청소 시간을 제공합니다. 충전은 4시간 만에 완료되며 스탠드 충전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은 설치가 간편하고 가격이 저렴하며 소음이 적어 쾌적한 청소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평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벼운 무게와 아름다운 디자인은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으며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